예, 여기서 또 저희들이 에, 어, 대한민국만 삼배수의를 입는다고 말했고요. 어, 나머지 국가는 어, 일반 염의를 입히는데 이곳에 전시한 염의는 어, 조금 고급지고 어, 품위 있게 에, 제작했기 때문에 그 염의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냥 일반인,
에, 오프가 한번 보여주시겠습니다. 예, 이게 염의입니다. 염의. 예, 구성 요소는 산 사람들이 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일반인이, 그냥 일반인이 입는
예, 예, 예쁘게 연, 연출하는 겁니다. 이렇게. 예, 여기 이쪽 한번 보시고. 예, 내가 생각할 적에는 이 염의가 참 마음에 드는데.
呃，你好。
아, 예, 예.
呃
아, 아, 그렇지, 염의야. 어, 예, 코리아.
Japanese？啊，Korea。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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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OK。OK OK，
어, 이, 요, 직원 하나 모셔봐요. 사진 한번 찍게. 요, 염의에서, 염의에서. 예, 예, 그 염의. 예, 예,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예. 어, 염의가 저희들이 이제 많이 봤지만, 어, 이곳 염의는 조금 저렴하고 품위 있게 이렇게 염의를 구성했습니다. 에, 이거 제가 둘러보고 시간이 있으면 몇 개 사갈, 사갈 예정입니다. 예, 그 중에서도 이 염의가 마음에 들고 또 저쪽 염의가 마음에 드는 게 있어. 오프 이쪽으로 와보죠, 여기. 마음에 드네. 아, 나중에 우리도 이런 걸 입고 가야지 되는데, 이게, 이게 이제 하, 한국 제품, 한국 제품 염의를 이런 식으로 고급지게 만들어야 되겠다.
수의로 이렇게 고급지게 만든다고?
아이, 뭐, 삼배로 뭐 하는 것도 좋지만, 한국도 이처럼 고급지게 염의를 만들어야지 된다. 아, 염의 중에 우리는 종이로 입히는데, 이 부분은 우리는 종이로 입히는데, 이곳에서는 이게 초렴의입니다. 예, 모자도 다 씁니다. 중국에서는 이 부분은 세트로 구성합니다. 우리, 가만히 있어봐. 내 명함, 명함을 가지고 다녀야지.
드렸잖아요.
아, 말을 해야지. 여기, 여기 페이스북, 페이스북 여기.
哦，Facebook 是吧？
예, 페이스북에, 여기, 예, 예, 몇 개, 페이스북.
哎哎，OK OK，哎，OK OK，Facebook。
예, 예.
哦，OK。
아, 그러니까, 여기는 중국은, 예, 중국은 이게, 예, 말하자면, 뭐 이런 게 있어요. 오포! 오포! 어, 중국은, 예, 우리나라는 이게, 이게, 이제 이쪽은 명기고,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합니다. 북두칠성이.
어, 이곳이 현장에서 이걸 이렇게 제품으로 하기도 하고, 현장에서 이 엽전으로 바닥에다 하기도 하고, 어쨌든 이곳으로 가야 되니까 이 나라가 도교, 도교의 나라입니다. 도교의 나라.
근데 부채들은 왜 있어요?
아, 다 이게 말하자면 이제 명기류에 해당됩니다. 명기류. 모든 것을 넣어주는 거야. 어. 요 부분은 예, 이 부분은 저 염의가 되겠습니다. 어, 중국은 본래 염의를 어, 일반 염의로 합니다. 우리나라처럼 어, 삼배수로 하는 건 대한민국이 유일하다고 했고요. 어, 대한민국을 제외한 나머지 국가는 다 일반 염의입니다. 속옷부터 겉옷까지 이렇게 일반 염의로 합니다. 에, 중국 분들은 십만 원 물론 이렇게 모자까지 에, 세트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 제품은 에, 저희들이 일반 옷이 그렇듯이 좀 저렴한 것부터 고급스러운 것까지, 예, 그렇게 이 염의 부분도 이렇게 구성하고 있습니다. 어, 이, 이 부스는 염의 중에서도 아주 고급 염의를 취급하고 계십니다. 어, 염의 중에 이렇게 염의를 입혀서 저쪽에서 어떻게 안치를 하는지, 우리처럼 지하실에도 안치를 하는지 아니면 존엄하게 안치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리 오셔보세요. 중국은 대체적으로 빈소에 상주가, 상주가 있는 공간에 이렇게 고인을 모십니다. 어, 고인을 모시고 그 앞에 종교단을 설치하고요. 어, 뭐, 이렇게 중국, 뭐 우리나라만 빼면 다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에, 정중에 에, 고인의 영정, 뭐 스크린으로 어, 비추시던 영정을 설치하고요.
对对对，有机会我们可以到
어, 그 앞에 앞에 이렇게 오, 오 자동이네.
这个可以自动打开。
这是我它它
오, 아, 중국은 에, 저희들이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어, 존엄하게 하, 하고 계십니다.
它是传统的，你这边后面如果东西会有一点点。
이, 이 본단과 이, 이 단이 분리된 것 같지만 어떻게 보면 한 시스템으로 구성했습니다.
不会影响我们这个游戏效果，那跟电没什么关系的。
앞으로 눌러보세요.
对对对，
模拟个了，我来这个把你上，从上到下来，
这一套我们那个面积的大小也知道。
이 부분을 우리들이 에, 뭐 모방이라기보다 어, 시급하게 에, 우리들이 에,
对，
也放在电视机里播放了，要是不啦？
에, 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고인을 빈소로 모셔와야 될 부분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这个产品给个了，就把电视机里放进来，是不啦？
应该有个看上我
坐一下，先坐一下。
里面的。
예, 어, 용품, 용품 업체 중에서 이번에는 수의 업체가 되겠습니다. 오, 수의가 되겠습니다. 아, 한국 여사님들이 대단하시네요. 여기 직원들한테 이렇게 상장 리본 채워놓고 이렇게 예, 상장 리본을 채워주셨어요.
어머, 직원 같아. 거기서 목도리 색깔이 비슷해가지고.
그거 하나 차고 다니셔요. 어, 이렇게 수의를 정리하고, 어, 여기 용, 용품 보면 이렇게 여기 직원들. 예, 중국의 빈소 어, 재단 장식 과정입니다. 아, 우리나라는 빈소에 고인이 안 계시는데요. 어, 저희 나라도 고인이 예전에는 계셨습니다. 어, 그런데 예, 근래 예, 현대에 와서 고인이 예, 뭐 안치실, 영안실이라는 곳으로 어, 가셨는데 이렇게 본래는 우리나라도 이렇게 했던 부분입니다. 그 부분을 한번 좀 더 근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단을 구성하고 이쪽에 고인을 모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본단에, 예, 본단, 어, 본단 북, 본단 북좌에, 예, 영정 아니면 또 스크린을 모십니다. 예, 본단 북좌에 영정이나 스크린을 모시고, 예, 그 남쪽에, 예, 그 남쪽에 이렇게, 예, 고인을 모시는 이런 형식. 예, 이런 형식이 본래 우리나라의 형식이기도 한데 중국에서는 예전 모습 그대로, 어, 유지하고 있습니다. 뭐 디자인만 조금 현대식으로 바뀌었지 이 설정은 그대로 예전, 에, 문화를 그대로 가지고 가시는 것 같습니다. 에, 그래서 우리나라가 시급히 이 복원해야 될 부분이기도 합니다. 예, 이, 이렇게 중국 초현대 빈전 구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